여기 안 열었네.
그러게. 열 시 안에.
아직 열, 일찍 일어났어. 어, 햇빛 뜨거워. 햇빛은 뜨거워.
아직 안 해. 엄청 덥지도 않고.
아직 낮이라 그런 거 아니야? 아침이라?
어?
이게 뭐야?
카페네.
뭔가 이뻐 보여.
Vegetable fruit. 이게 막 샐러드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양말도 널려 있고요. 여기서도 커피 판다.
여기도 커피 파네.
오늘 하늘이 진짜 엄청 맑네. 요즘 우기어서 계속 구름 끼고 그랬는데. 저희는 오늘 골프티가 아닌 다른 곳에서 레슨이 있어서 바로 옆에 연습장으로 가고 있어요.
New partner.
여기는 시설이 엄청 좋아요. 연습장 타석도 있고.
여기 하몽이 살면
헉, 진짜 뭐야, 안 보여.
엄청 사람 있어 근데.
아, 그래? <laughs> 찍으면 안 되겠다. 근데 진짜 하몽이가 살면, 어머, 너무 좋겠다. 마당이 있어서.
아, 이 중앙에 이거 엄청 비쌀 걸, 그지?
이거 비싸겠지? 근데 여기 근처 땅이 다 이 건물주래요.
완전
여기 사장님.
맞네. 여기 집도 그거라 그랬지?
어, 여기도 이 집도 그 사장님 집이라고 했는데.
맞아.
오늘 저희가 레슨하게 될 곳은 요곳입니다. 여기 맨 위 꼭대기가 여기 사장님 집이고 그 밑에는 다 연습장이에요. 어. 새 건물 냄새가 아직도 나. 사 층에 퍼팅그린이랑 어프로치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사 층 먼저 가볼까?
응?
사 층 먼저 가보자.
응.
여기는 실내 같지만 실외예요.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농구 코트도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테이블도 비치되어 있고, 근데 여기가 이렇게 그냥 뚫린, 꼭 뚫려 있고 그물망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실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망의 어프로치와 퍼팅 그린. 공사하는지 좀 소음이 있네요. 여기 그린 스피드가 한 삼 점 영 나온대요. 대박이죠? 이 구간에서도 어프로치 칩샷 할 수 있고, 여기는 다, 어, 여긴 유리가 있다. 저쪽만 유리가 없나 보다. 아, 근데 오늘 너무 이쁘다. 어, 방금 지나오면서 하몽이가 살면 좋겠다는 집이 여기예요. 마당이 넓어서. 근데 이 집도 여기 건물주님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게 음료수도 저렇게 비치되어 있네요. 이 층으로 갈까 이번에? 타석으로? 이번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나 보다. 아, 여기도 근데 그린이 있네.
그러게. 여기서 해, 레슨할 때 여기서 해도 되겠다.
어, 덥잖아.
그러니까.
그 경사가 좀 심하네.
경사가 심하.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심해?
그 깊은 라인 찾아서 하면 이거 레슨하는 거 한번 해봐야겠는데.
근데 이렇게 간식도 사 먹을 수 있고, 여기도 이렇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있어요.
이야, 이야.
It should be upstairs.
아, 오케이. 네. 이거 그냥 물어보는 거야.
아, 여기는
That they are already open.
아, 아, 오케이. 아, 그러면은 골드 클래스 쓰면 되겠네.
음, 여긴 뭐라고 해야 돼? 약간 브이아이피 타석인가?
어, 진짜 좋다.
그지?
음.
여기는 약간 브이아이피 타석인데 저희 레슨을 여기서 하실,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좋다. 여기는 타석은 네 개고 아까 봤듯이 저기 룸 하나 있고 안쪽에도 레슨룸 하나가 더 있어요. <laughs>
이거 덤비는 거 맞죠? 근데 중심축이 유지된 상태에서 어깨 덤비는 거 던지는 느낌에서
좀 보세요. 소렌이라는 친구는 오빠 학원의 같은 classmate예요. 둘이 영어 실력은 비슷해서 어려운 영어를 어렵게 서로 이해 관계를 맺고 있어요. 네, 졸기탱임. 오늘은 아주 쓰리 살짝 소렌 레슨하는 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왜 찍어?
오빠 내 브이로그야.
아니 내가 내가 하는 걸 찍을 거잖아.
나도 하잖아. 나 좀 잘 나오는데 봐봐.
그럼 여보가 할 때나 찍어.
싫어.
이 정도 느낌 좋죠? 그럼 여기 공간을 느끼고 그 다음 스윙, 다운스윙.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운스윙 스타트에서 골반이 조금이라도 이런 느낌 나면 안 돼. 여기서 이게 선생님 패턴 보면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스타트 트랜지션에서 오른발이 오히려 앞이 올라가잖아요.
지금 저희는 학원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월화수목 학원을 다니고 있고 아속역과 아속역과 나나역 사이에 있는 그 듀크 어학원이라는 곳을 다니고 있어요. 거기가 한국인이 제일 많다고 해야 되나? 그치? 거기가 한국인이 제일 많더라고요.
응.
일단은 그 선생님, 상담해주시는 선생님 중에 한국인 선생님이 계셔서 저희는 거기를 갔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방콕은 언제나 어, 네. 트래픽이 심해요. 는 통로, 프롬퐁, 아속 요런 데가 좀 중심가라고 해야 되나? 방콕에서 가장 시내라고 알고 있고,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다른 곳보다 물가가 좀 비싸요. 뭐 집세나 뭐 상가들이든 뭐, 그지?
응.
그래서 그런지 매일 시간대가 상관없이 트래픽이 있어요. 약간 여기는. 그 여기 있다가 아이콘시암 쪽, 그 짜오프라야강 쪽만 가도 좀 다른 느낌? 거기는 약간 태국 놀러 온 느낌? 약간 강도 보이고, 그지? 근데 여기는 그냥 도시 시내이니까 맨날 여기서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방콕에 놀러 온 느낌은 사실 여기서는 잘 안 들어요.
우리가 계속 있어서 그렇지.
그런가? 근데 아이콘시암만 가도 오, 좀 놀러 온 사람 같다 약간 이런 느낌 들어. <laughs> 아이콘시암 안 간지 오래됐다. 그래서 지금 가서 아 빨리 가야 시간이 밥 먹을 수 있는데 나 배고픈데 열두 시 반엔 도착해야 맘 편히 내가 밥을 먹는데. 그래서 거기 일 층에 카페 겸 식당이 있는데 약간 그냥 뭐 파카파오나 이런 뭐 치킨에 커리 뭐 그냥 밥이랑 고기가 나오는 그냥 간단한 식사를 파는데 하나에 육십 바트예요. 이만 사천 원 꼴? 맞지?
이만 사천 원이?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laughs> 그다음 왜 이렇게 비싸지 했어. 이천사백 원 꼴이에요. 그래서 둘이 거기서 밥을 먹어도 오천 원이 안 나오는. 근데 맛있어요. 단점은 태국 사람들은 다 소식하나? 태국식을 먹으면 배가 안 차.
밥이 영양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 그 밥이 양이 엄청 적은 건 아니거든?
그런가? 그 배가 안 차. 그래서 저희 한 번씩, 한 번 저번에 너무 배고파갖고 다섯 개 시켜서 저 각자 두 개씩 하나 국수 나눠 먹을 거. 그래서 다섯 개를 테이블에 펼쳐놓고 먹는데 좀 창피한 거예요. <laughs>
근데 한국, 한국 그 양이랑 생각하면 반도 안 되긴 해, 솔직히.
저거. 그 이걸 먹고 사나 이 사람들은? 힘이 나나? 한국인은 밥심인데 그냥 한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없어.
그래서 한 끼에 이천, 이천사백 원이라고 생각하긴 좀 어렵고, 한국 양으로 치면은 한 오천 원은 돼야 한국 양 나오는 거야. 두 배는 돼야 돼.
우리가 많이 먹는 건 아니겠지?
아니, 아니야. 양이 확실히 적어.
근데 다, 다른 테이블 외국인들 보면 다 하나만 시켜서 각자 일 인 그것만 먹고 가잖아. 둘이 먹어도 뭔가 우리처럼 더 시켜서 나눠 먹는 케이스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난 외국인들.
익숙해진 거 아닐까?
그런가? 뭐 한국 사람들만 유난히 많이 먹는 건가?
우리만 많이 먹은 걸 수도 있고.
아무튼 일찍 가서 밥을 먹게 되면 거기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메뉴 달라졌어.
치킨.
육십오 바트짜리가 생겼잖아.
그러네.
먹어볼까?
그러네.
그냥 치킨 한 조각이네.
그러게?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는? 그러니까.
Thank you.
아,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 먹어봐. 맛있어. 약간 간장, 간장 베이스란 것 같은데? 맛있어, 이거는 그래도. 보기엔 별로야. 먹었는데 배고파. 오늘은 월요일이라. 근데 이거 월요일이만 하는 거 맞아?
월요일 많은 거야.
어. 던킨 오십 반에 두 잔.
두 잔. 두 잔에 이천사백 원.
두 잔에 이천사백 원.
근데 한국 저가 커피가 혜자지. 더 맛있어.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메가 커피가 장난은 아닌 거야. 메가 커피, 메가 커피가 짱인 거야.
짱이지.
양도 크고 맛도 있고.
그립다 메가커피.
맨날 우리 그, 맨날 먹었는데. 네, 저희는 학원을 올라가고 있어요. 샌디 빌딩의 삼 층에 위치해 있고요. 이 건물은 거의 다 어학원이에요. 어?
이백오십 바트네.
음, 대박이다.
네일 아트 이백오십.
네일 아트가 이백오십 바트라고?
만 원이야, 만 원.
진짜 대박이다. 보통 손가락 하나에 만 원이야, 한국은. <laughs>
십만 원이야?
어, 보통 손가락 다 하고 나면 십만 원 돈 나와. 나 손가락에
비싸다. 그걸 맨날 하는 거야, 이거는?
나는 근데 십만 원짜리가 아니지.
가속이 왜 지네?
나는 막 파츠를 안 붙이잖아. 근데 막 여기 이렇게 막 붙이는 애들 있잖아.
응.
걔네들은 막 진짜 이십만 원까지 나와.
와.
화려할수록 비싸. 나는 근데 단 컬러만 항상 발랐잖아.
그걸 왜 하는 거야? 자다가 떨어질 것 같아.
그 나는 떨어졌을 때 그 빈 공간에 소름 돋아서 안 해. 바로 여기입니다.
아, 오늘 메이크업 안 끝났네.
어, 선생님 바뀌네.
선생님 끝나고 왔어.
어느 입구? 수업이 안 끝났나?
Hello.
<laughs> 거의 항상 제가 제일 먼저 와요. 어. 어, hi, 이제. <laughs>
How are you?
Bye. <laughs> How are you? Fine이라고밖에 대답 못했어. 와, 엄청 커.
되게 약하네?
화덕 피자인데 엄청 얇고 엄청 바삭해. 빵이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화덕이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